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전도서 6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근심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서로서로에게 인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일상에 대한 만족을 이야기합니다. 일상에 만족하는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내가 해 아래에서 불행한 일을 보았으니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재물과 부여와 존귀를 다 받았으나 정작 본인은 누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누리는 것을 보는도다, 이렇게 말하죠. 여기서 다른 사람이란 히브리어 노크리는 전혀 나랑 상관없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죠. 가족도 아니고 전혀 나랑 상관없는 어떤 성경에서 이방인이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열심히 하나님이 허락하신 많은 것이 있는데 전혀 상관없는 다른 사람이 혹시 이 사람의 건강에 문제가 생겼는지 혹은 강탈을, 도둑을 맞았는지 그 이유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참 이거 얼마나 억울한 일이냐 그러면서 뒤에서 이것을 악한 병이라다, 얼마나 억울하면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이런 일이 종종 있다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100명의 자녀를 낳고 오래오래 장수를 하는데 그 영혼은 하나도 만족이 없고 불행하며 말합니다. 죽을 때에도 마음 편하게 죽지 못하는도다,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부여와 존귀, 다산과 장수, 이것은 이제 구약 시대에 의해서는 아주 복 중의 복입니다. 부여하고 명예가 존귀스럽고 자녀가 많고 오래 살고, 이것은 복 중의 복이에요. 근데 지금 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그 어떤 복을 주셔도 만족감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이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이런저런 예기치 못한 여러 가지 일들과 혹은 본인의 마음 때문에 그것을 다 가져도 우리의 심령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6절에서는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해도 행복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천년의 갑절, 2000년을 우리가 살 수 있다 할지라도 스스로 본인이 만족하지 않고 행복하지, 이게 다 무슨 소용이냐. 7절입니다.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 입을 위함이라 아무리 먹어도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나니 말하죠. 이것은 인간의 욕심을 우리 먹는 것에 비유를 했습니다. 여러분, 밥을 먹을 때, 우리가 밥을 먹을 때 10불짜리를 먹든 100불짜리를 먹든 1000불짜리를 먹든 전부 다 한 끼입니다. 한 끼. 그죠? 10불짜리는 한 끼고 100불짜리는 10끼고 1000불짜리는 100끼입니까? 아무리 비싼 음식을 먹어도 그건 한 끼 음식이에요. 한 끼 음식. 돌아서고 시간 지나면 또다시 배가 고파지는 거죠. 또 배가 고파져요. 여러분, 이런 얘기를 이제 인간의 욕심이라고 말하죠. 우리가 아무리 많이 가지고 아무리 많이 벌고 아무리 어떤 영광과 존귀 가운데 살아도 만족이라는 것은 잠깐이요. 돌아서면 또 욕심나고 또 갖고 싶고.
더 원하고. 여러분, 이게 인간의 욕심이라 이러한 욕심 가운데 사는 인생은 허무하다 이겁니다. 말하자면은 만족이 없는 인생은 허무하다 말하는 거죠. 사람들은 부여와 존귀, 다산과 장수, 복이라 말하지만은 지혜자는 그건 다 허무할 뿐이요 만족하는 인생이 복이라. 나에게 주어진 모든 삶에 만족하고 기뻐함으로 사는 인생이 복이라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영혼과 육체로 함께 존재합니다. 이 참다운 만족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전인격적으로 채우는 이 체험이 일어날 때, 나의 어떤 부분만 채우는 것, 육체만 채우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만 채우는 것이 아니에요. 영혼과 육체를 전인격적으로 다 체험을 받을 때 그때에 우리에게 만족이 일어나는데, 피조물은 피조물을 채우지 못합니다. 만들어진 것은 만들어진 창조된 존재 피조물을 채우지 못해요. 우리를 채울 수 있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꼭 믿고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만족한 인생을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전도서에서는 우리의 일상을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일상을 기뻐하라. 우리가 땀 흘려서 일하고 그 몫으로 먹고 마시고 살 수 있는 이 일상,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 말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부여와 존귀, 다산과 장수, 이거보다 더 귀한 선물이 뭐냐? 그 더 귀한 선물이 이미 나의 일상에 가득한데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그분이 다 돌보시고 인도하시지요. 이 어떠한 피조물을 갖는 것보다도 창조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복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30대 초반에 돌아가셨습니다. 자식도 없어요, 예수님. 근데 누구보다도 복된 인생을 사셨습니다. 예수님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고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실 때 내가 다 이루었다. 무엇을 이루어요? 하나님 뜻을 다 이루었다. 하나님 뜻을 이루었으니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했습니까? 그로 인하여 사흘 만에 부활하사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모든 만물 위에 정말 영광받게 하시고 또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자녀 삼으셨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인생이 얼마나 복됩니까? 에녹은 365세의 생을 마감했다고 하죠. 365 참 많이 살았죠. 그 단명한 거예요. 당시의 평균 수명은 900세가 넘습니다.
당시의 평균 수명 900세가 넘어요. 에녹은 360, 단명했습니다. 3분의 1밖에 못 살다 죽었어요. 근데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다른 사람 죽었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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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놓고 에녹의 이야기에 대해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참 신기한 표현, 신기한 놀라운 일이죠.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는 그는 하늘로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clears throat> 에녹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인생을 살다가 하늘나라로 옮겨갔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 그 인생이 얼마나 에녹을 복되게 합니까? 부여와 존귀, 다산과 장수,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복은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라는 말은 모든 일이라는 뜻입니다. 기뻐도 감사, 슬퍼도 감사, 풍족해도 감사, 부족해도 감사, 좋아도 감사, 싫어도 감사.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인생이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만족하고 가장 복된 인생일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이 습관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뭘 하기를 배웠습니까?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여러분, 자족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많이 가지든 적게 가지든 뭐 한다는 겁니까? 감사한다는 거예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사도 바울이 두들겨 맞았습니다. 그래도 감사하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 그랬으니 주님 아시지요? 어떨 때는 또 기분이 좋고, 어떨 때는 마음이 아프고, 어떨 때는 뭐 가졌다가 못 가졌다가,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 배고픔과 배부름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는데 그 비결이 뭐냐? 감사예요, 감사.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고 감사하는 것이지요. 이 비결은 또 뭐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된 나와 함께하니, 오늘도 나와 함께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니 주님 계시니 나는 괜찮습니다. 주님이 다 아시죠? 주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뭘 해도 감사하고 뭘 해도 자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씩 해외에 이제 단기 선교를 다녀오죠. 그럼 우리 은혜를 많이 받고 옵니다. 여러 가지 은혜의 통로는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한번 갔다 와보세요. 제3세계를 한번, 미국은 제1세계입니다. 선진국이, 한국도 선진국. 제3세계에 빈곤한 나라를 갔다 오면은, 야, 내 일상이 감사구나. 불평할 거리가 난 하나도 없어야 한다. 이걸로 깨닫고 옵니다. 소셜미디어의 해시태그 중에서 FWP라는 해시태그가 있어요. FWP, 이건 뭐냐? First World Problems, 제1세계의 문제들이라는 해시태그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FWP를 검색하면은 뭐 제1세계 사는 사람들 불만이 쫙 나옵니다. 그 내용이 이런 겁니다. 아, 내가 전자제품 새로 샀는데 사자마자 최신형이 또 나와서 속상하다. 이런 내용. 아, 내가 TV 드라마를 다 봤는데 재밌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 이제는. 이런 거. 마트에서 장을 많이 봐봤는데 냉장고에 음식이 다 안 들어간다. 우리 집엔 냉장고 2개밖에 없는데 속상하다. 누구 집엔 3개 4개 있는데. 아, 직장 근처에 맛있는 식당이 별로 없다. 다 가봐서 속상하다. 우리 집 잔디보다 옆집 잔디가 더 이뻐서 나는 속상하다. 뭐 이런 거. 이게 바로 First World Problems. 그러면 제3세계의 Third World Problems, 3세계의 문제는 뭘까요? 전쟁과 난민과 질병과 의료, 극심한 가난, 굶주림, 신분제도, 여성과 아동의 인권, 독재, 식량. 제3세계에 가면 우리가 이걸 목도하고 옵니다. 목도하고 와요. 그리고 돌아와서 우리 집을 가만히 가보면은 주님 죄송합니다. 내게 복 주신 것도 모르고 불평해서 주님 죄송합니다. 아, 이 기도가 그냥 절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 부하지도 않게 너무 가난하지도 않게 하신 것이 은혜예요. 우리 남편과 우리 아내 주심도 여러분 은혜죠. 우리 부모님과 우리 자녀 주심도 하나님 은혜예요. 나를 웃게 하심도 은혜고 울게 하심도 은혜라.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나니 하나님은 때를 따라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지으셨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어요. 다만 영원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나는 유한한 존재구나. 무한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인도하시는구나. 다 때가 있다. 다 때가 있고 그때에 따라 분명 그 역사하신다.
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상에 불평하지 말고 불만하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하루도 나의 삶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오늘이라는 이 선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